누구나 다 삶을 살아가면서 힘든 삶을 원치 않습니다. 이왕이면 평안한 삶, 안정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잊지 마셔야 될 것은 에덴 밖의 삶은 가시와 엉겅퀴가 있는 세상이라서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그때 중요한 건 지혜로운 대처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보면 왜 복된 사람이 되었느냐를 알게 됩니다. 그는 평생 살면서 어려움을 겪지 않은 사람이 아니고 어떤 어려움도 인생의 유익으로 바꿔간 사람, 지혜로운 대처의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대응했던 모습 속에 우리가 인생의 지혜를 발견하게 되죠. 제목을 뭐라고 정했냐? 베냐민 사람 구시의 말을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중상모략 비방에 따라 고소당한 자가 무고탄원시, 그러니까 누가 자기를 중상모략해서 비판할 때에 나는 무고합니다 라고 하는 시가 오늘 시라는 거예요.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줄 거다. 그냥 하나님께 맡기자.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니까 맡기고 가자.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해요. 요때 지은 시일 거야. 7편. 절대로 이런 일 당하지 말아야 되지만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비방해서 중상모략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이 지혜를 줍니다. 첫째, 스스로 해결하지 마라. 보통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똑똑한 사람들 쫓아와서 물고 뜯으려고 하면 맞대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려움 당할 때 누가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을 이렇게 해서 무고죄로 고소해. 그러면 해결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싸움은 강해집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야. 더 세게 해야 돼. 저런 사람들은. 만약에 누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공격할 때 내가 한번 가서 따지면 입 다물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피해 도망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다가 정말 내 힘으로 감당 안 될 일들이 벌어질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 도움 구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도움받고 사십시다. 올 한 해 인도함 받으셔야 되고요. 하나님 도움 받아야 되고요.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문제를 봐야 됩니다. 저 문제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근데 도움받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나는 못합니다. 여러분이 무엇 하실 수 있겠어요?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코로나 하나만 돌아다녀도 전 세계가 무기력한 거.
조금만 바뀌어도 그동안 준비했던 게 허사가 되는 거. 우리 이제 평생, 특별히 올 한 해 맡기는 훈련 해봅시다. 하나님께 도움 구하는 거. 둘째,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 여기에 다윗이 하나님께 나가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이라서 깨끗하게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순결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간단합니다. 십자가 앞에 씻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교회 마당에 올 때마다 예수의 보혈로 성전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지난 한 주간에 있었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입술로 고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세요. 그럼 깨끗해진 거예요. 성경 본문에 뭘 얘기하냐? 회개를 강조합니다. 회개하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자, 하나님이 용서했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 이런 거예요. 내가 죄가 있어도 빌고 나가는 순간에 주님 내 손 잡아주고 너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마. 끝. 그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제일 좋은 건 한 주일 살 때도 정결하게 삽시다. 만약에 못 살았다면 성전을 찾아봅시다. 그래서 마당에서 회개하고 로비 들어오면서 죄 사함 받고 예배 드리고 다시 출발하자고요. 그래서 날마다 도움받자고요. 셋째, 의의 승리를 믿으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어찌 보면 당당함입니다. 그런 일이 없다면 없어서 당당하고, 있었을지라도 회개했으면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고 난 새 길로 갈 거야. 다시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 거야. 이거로 충만합니다. 다윗이 당당한 게 하나가 뭐였냐면 저 사람들의 운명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리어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에게 이보게, 자네 조심해. 화살 맞을 거야 지금 불화살. 지금 너희가 날 죽이게 땅을 파는데 너가 묻힐 곳이야 거기가. 심판이 멀리 있지 않다. 오늘 이렇게 표현했어요. 중요한 건 뭐냐? 누가 만약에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영적인 문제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화나게 만들려고 할 때 화나면 지는 겁니다. 제일 불쌍한 게 누구냐? 하나님 마지막에 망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가 망하게 될 때 마지막 왕 시드기야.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했는데 안 듣고 겸손하지 않았대요. 그냥 교만했대요. 이게 말씀 안 들었다는 거예요. 말씀이 뭐냐? 그러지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활을 쏩니다. 칼을 갈고 있습니다. 안 듣고 망해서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노예로 사는 운명을 자손들에게 물려줬어요. 올해 시작합니다. 기도는 하십시다. 하나님 어려움 없이 가게 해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가게 하시고, 그 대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풍랑이 도리어 속도가 내는 동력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사무엘하 3장 1절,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간다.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진다. 우리의 집안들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부모님 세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생이 점점 나아지고 우리 때만 아니라 자녀와 자손들도 점점 나아지려면 하나 정하십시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여러분이 도울 수 있겠어요? 또 여러분이 지혜로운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지혜를 알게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가면 세월이 지날 때마다 우리에게 찬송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긴 하지만 햇빛이 떠오르는 시간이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